안녕하십니까. Righteous TV 최성주입니다. 제가 살다 보니까 코너에 몰렸습니다. 죽을 지경입니다. 직장에서는 잘리고 살기가 막막합니다. 재미가 사라졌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재밌게 살고 싶고 저는 사는 재미를 즐기고 싶은데 오늘 저는 그 직장이라는 곳에서 쫓겨났습니다. 직장에 저는 이제 제 나이가 60이니까 직장을 가지는 의미가 30대 직장 잡은 거랑 조금 다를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직장에서 갈등을 했습니다. 과연 이 직장에서 비겁하게 뭔가 잔류할 수 있을 수도 있었을 것이고, 그러나 저는 그 직장에서 이제 잘렸는데, 뭐가 정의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직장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는 살아있고 그 직장에서 돈을 벌고 살고 있고 그러겠죠. 근데 그 직장에 있는 사람들은 인간일까요? 동물일까요? 잘 모르죠. 모두가 다르니까. 제가 그런 쫓겨나고 나서 저를 위로하기 위해서 이렇게 곰곰이 앉아있다 보니까 그런 게 생각났습니다. 옛날에 내가 마음의 평온을 찾을 때, 내면의 생활을, 내 평온을 찾을 때는 가지려 하지 않았고, 그런데 나는 이제 60이 지나서 굳이 검소하게 살면 충분히 살 수 있는 연금이 있는데 더 가지려 직장을 들어간 겁니다. 저 나이 60이 되었고 직장이란 곳에는 여러의 변수들이 있었습니다.
그 직장 내에서 능구렁이 같은 사람들도 있고 또 그 직장에 견디기 위해서 자기만의 집중한 사람이 있었고 참 신기한 것은 그 직장이 어떤 직장인지 잘 모르지만 관심도 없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사람이 하도 관심도 없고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딱 9일을 하고 잘렸는데 잘리고 나서 또 저는 해석을 해야 됩니다. 한편으로 저는 자존감이 상했습니다. 내가 들어간 직장에 잘렸거든요. 그곳에 좀 오래 버텨줬으면 좋았을 듯 하는 그런 쪽이죠. 그것은 뭐죠? 가지려는 쪽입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마치 그곳이 제 몸에 맞지 않은 무언가 같았습니다. 그것을 벗으니까 순간적으로 환희가 돌아왔거든요. 아마 그것은 가지지 않으려 했기 때문에, 버렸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또 해석을 했습니다. 이 상황, 직장에 쫓겨난 나의 상황을 해석을 했습니다. 60세에 직장을 잡으려고 했고, 그래서 그 직장에서 그 직장이 요구하는 스탠다드는 뭐였냐면 그냥 조용히 그 직원들끼리 평화를 유지해라 라는 거였는데, 그 말은 참 그 사람들 편에서는 참 좋았지만 신참인 저에게는 매우 강력하게 느끼는 어떠한 그 직장에서 오래 근무한 사람이 팀장인데 팀장의 공격을 받았거든요. 그때 저는 이제 갈등을 그 팀장과 했는데 그 갈등을 했다고 저를 쫓겨내버렸습니다. 저는 쫓겨났고 이제 그들의 리그만 있습니다. 아마 이제 저 같은 그 사상가, 저는 minority 사상가일까요? Majority 아니니까 절대 기용하지 않겠죠. 그러면 그곳은 이제 또 그들만은 내기고 아주 강력한 팀장이란 시스템이 갖춰지겠죠. 그리고 팀장은 절대 남자를 뽑지 않을 것이고 여자만 뽑을 것이고 그럴 것 같습니다. 그곳에는 26명의 뭐죠? 특별히 어떤 이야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26명의 어떤 종사자가 있는데 그중에 남자는 5명이었습니다. 참 그렇더라고요. 나는 그 팀장이라는 사람들이 피도 눈물도 없더라고요. 여자 팀장인데.
무섭더라고요. 그 사람들은 이제 그러한 경험들을 많이 했겠죠. 팀장 자리에 있으니까 수많은 저와 같은 잘리고 사라져가는 사람도 봤을 것이고 살아남은 사람도 봤겠죠. 그런데 참 그런 것 같아요. 직업이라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퇴직하고 나서 좀 몸이 좀 안 좋았지만 이 직장을 갖고 나서 긴장감이 있으면서 또 몸이 다시 그 퇴직 전의 모습 돌아왔거든요. 그만큼 직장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 직장을 갖고 싶어요. 직장을 갖고 싶은데 이제 저는 그런 갈등이 있습니다. 제가 직장을 가져버리면 그 직장이라는 것이 모두 또 있어서 또 갈등이 일을 것 같아요. 지금은 직장이 없는 상황에서 오늘 하루 종일 유튜브도 하고 이 철학적 가치, 철학적인 것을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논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자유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자유는 돈이 없거든요. 저는 어떤 문제가 해결되지 않거나 이럴 때 가지려고 하게 되면 더 꼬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버리려고 합니다. 돈을 벌려고 하면 꼬이고 벌지 않고 그냥 가난하게 살겠다고 하게 되면 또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 방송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명상을 좀 하다 보면 갑자기 툭툭 튀어나온 게 있는데 그 좋은 주제가 생각해서 급작스럽게 이렇게 방송을 시작합니다. 인간은 가지려 하면 죽고 버리려 하면 산다. 동물은 가지려 하면 살고 버리려 하면 죽는다. 인간과 동물의 차이입니다. 인간은 가지려 하면 죽고 버리려 하면 산다. 마음을 비우면 살고 마음을 채우면 죽는 거죠. 동물은 배에 채우면 살고 배고프면 죽는 거죠. 과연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 단백질로 구성되어진 그러한 살아있는 오가니즘 유기체죠. 동물은 더더욱 마찬가지고요. 이 동물은, 인간이 생각한 동물은 그렇죠. 생존의 본능이라든지 그리고 동물 스스로 살겠다는 욕망이라든지 이런 것을 인간은 무시하죠. 당연히 인간은 동물은 인간이 먹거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인간이 필요할 때 동물은 당연히 죽어주는 것이죠.
그러면 인간은 뭘까요? 인간은 인간 스스로 뭐 할 수 있을까요? 인간의 살 길은 뭘까요? 인간의 살 길은 단순화시키는 것이고, 단순화시키려면 버려야 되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을 때 사는 것이고 많이 가지면 죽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을 때 내 안에는 의로운 영혼이 사는 것이고 꽉 차있을 때 내 안에는 사악한 영혼이 사는 기 때문입니다. 사악한 영혼은 복수의 영혼이기 때문에 죽이는 영혼이고 의로운 영혼은 생명의 영혼이기 때문에 살리는 영혼입니다. 결국은 인간이 산다고 하는 것은 버려야만 살 수 있습니다. 동물은 버리면 죽습니다. 배고프니까. 그래서 가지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말이 뭘까요? 배고픔의 기준을 가지고 있는 동물은 가지려 할 것이고 영원한 생명을 가지려는 인간은 버리려 할 것입니다. 그러면 인간 중에서 버리는 사람의 인간과 가지려는 사람의 인간이 있다고 하면 가지려는 사람의 인간은 뭐죠? 동물은 가지려 사니까 가져서 살려고 하는 인간은 동물이고 버려서 살려고 하는 인간은 인간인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러한 상황에 잘리고 힘든 이 상황에서 제가 번뜩인 내면 속에 나타나는 것은 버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직장을 잡으라고 또 잘렸지만 그것도 버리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더 버리고 버리고 버려야만이 내가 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좀 재밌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인간으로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좀 복잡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곳에 뭘죠? 성장할 수 있는 생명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젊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살아서 제가 이 세상에 완전히 이 세상의 끝에 도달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버려서 인간으로 동물로 도달한 게 아니고요. 그러면 나는 그곳이 넘어서면 인간의 궁극적 목적지인 의로운 영혼의 세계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나는 그러한 그 목적적인 그러한 의로운 영혼의 세계에 도달하는 그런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힘들었거든요. 잘렸잖아요. 의도적으로 그냥 나의 그 어떤 먹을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잘라버렸거든요. 부디 저를 자른 그 조직이 잘 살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가능한 인간으로 살길 바랍니다. 가능한 동물이 아닌 인간으로 살길 바랍니다.
그들은 나를 버렸기 때문에 그들은 인간이 되겠죠. 나도 버리고 욕심도 버리고 그렇다면 그들은 좋겠죠. 내가 버려지면 그들은 내가 가지고 있던 저항을, 그들이 나의 저항으로부터 압력을 받았을 텐데 그 압력이 사라지니 얼마나 편하겠어요. 아마 지금 저의 저항으로부터 스트레스를 받았던 그 주인과 주인 밑에 있는 사람은 만세를 부를 수 있을 것이고, 바보 같은 그 팀장은 이제 더더욱 더 뭐죠? 그 주인으로부터 주인의 노예가 되어 갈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의 팀장은 자신이 노예가 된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팀장은 아주 새로운 그곳에 들어온 사람이 눈으로 봐서, 아, 팀장들이 어떤 그들의 신여로서 매우 충실하게 어떤 그 부하 직원들을 이렇게 억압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말입니다. 그 억압이 팀장이란 사람이 기분 좋은 억압이 있겠지만, 그러나 그거는 궁극적으로 그 주인, 그 조직의 주인이 편하게 되는 사실을 과연 팀장은 알고 있을까요? 저는 그런 팀장 행동에 대해서 팀장이 깨닫기 위해서 부딪혔거든요. 그래서 대들었어요. 그래서 대드니까 멍청한 팀장은 바로 그 자신의 상사에게 꼰질러서, 그걸 꼰질러 받은 그 상사는 저를 인터뷰 그때 저를 이제 잘랐죠. 그렇죠. 올바른 길을 가는 사람이 있고, 그 상황을 아는 사람이 있고, 자기가 처해 있는 게 무슨 상황에 모르는 상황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걸 모르면 가지라 하겠죠. 근데 잘랐잖아요. 아는 거죠. 그 사람은 인간이죠. 그러나 그 팀장은 가지려 했거든요. 팀장은 동물이죠. 팀장은 나를 부리려고 했고 하인처럼 부리려 했다는 가지는 거잖아요. 근데 그 겸허한 인간이 그 안에 있죠. 그 인간은 나를 쳤죠. 나를 쳤다는 것은 내가 있으면 안 되기에, 그래서 인간은 두렵기 때문에 나를 버린 거죠. 이제 그곳은 인간은 없고 가지려고 하는 동물만 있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그 동물 속에 사는 사람들은 아마 행복할까요? 또 그 동물 속의 사람 속에 누군가는 또 튀어나오겠죠. 조금이라도 인간성 있는 사람이 동물 속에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동물은 동물끼리 살아야 되고 그 동물 중에 조금은 인간성이 있으면 그 인간은 살 수가 없습니다. 동물 속에서. 제가 그겁니다. 제가 그 직장에 들어가서 조금의 인간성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모두가 동물인데 인간성을 가지고 제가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튀어나온 거죠. 잘림을 당했죠. 인간이 사는 곳과 동물이 사는 곳이 있습니다. 인간이 사는 곳은 버려야 사는 곳이고 동물이 사는 곳은 가지려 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 버려야 되는 인간이 가지라는 동물 속에 살 때는 매우 힘듭니다. 왜냐하면 자력적으로 버려진 것을 다 뺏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동물이. 그러면 인간은 버리는 인간은 다 뺏겠지만 그건 타의적으로 뺏긴 것이지 버린다는 것은 기쁨으로 버리는 것이죠. 비운다는 것이잖아요. 뺏기는 것과 비우는 차이가 있습니다. 결국 인간은 또 거기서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오늘 너무 힘들었습니다. 잘렸기 때문에 직장에 잘리고 와서 저는 또 유튜브를 합니다. 그러면서 저를 위로하기 위해서 저는 이 주제를 발견했습니다. 인간은 가지려 하면 죽고 버리려 하면 산다. 동물은 가지려 하면 살고 버리려 하면 죽는다. 여러분, 저의 이 강의에 동의하시면 꼭 구독 좀 눌러주십시오. 제가 그래도 1000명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여전히 1000명 되니까 되게 너무 어렵네요. 감사합니다.